저희 작품 여주인공이 컨디션에 문제가 있어 하차했습니다. 조재우 감독도 사정이 있어 교체할 생각입니다.
알았어요。之前我已经听说了，所以我认为应该重新考虑一些签约的事儿。这件事情我已经清楚了，还有什么要对我说的吗？
아니요. 더는 장 이사님 설득할 방법도 카드도 없습니다, 저한텐. 성락과의 계약 포기하겠습니다. 새 작품 찾아 원점에서 다시 시작할 생각입니다. 시간, 돈 새로 들여 가야 되는 상황인데 배수봉 이사 말 몇 마디에 번번이 계약 흔드는 파트너와 함께 갈 자신 저 역시도 없습니다.
你说的这些都是你心里话。
신뢰 없는 관계 시작하지 않는 편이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.